지원님 같이 올려요.
내가 뛸 때는 화이팅 한 번 안 넣어주더니.
지원님 올라가야 돼 같이.
한 번도 안 넣어. 한 번도 못 나, 나, 나 집에 가면 데려다.
우리 SW 걸로 할게요.
이현님 앞에서 해 앞에서.
지금 7분.
지원님 앞에 봐야 돼. 수진 앞에. 수진 앞에. 수진 가야 돼. 수진이 가야 돼.
잘 잡아놓고 은선 또 받으러 가야 돼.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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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볼이요.
은선 또 컴백.
네, 세이, 세이.
좋아.
이게 나가야 돼, 윤정, 윤정.
윤정 올라와, 윤정 올라와.
앞으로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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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가영, 가영, 가영이. 아니, 아니. 가영, 가영. 가운데 사람이 밀고 오면은 라인 끝까지 벌려야 돼.
수아님이.
밀고 오면은 가운데 라인 끝까지 벌린다.
은진님 받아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윤선.
이한님 준비.
가운데 가까이.
그렇지.
좋아 좋아. 마무리해야 돼.
나가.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또 윤정이 나가고.
반대. 수진 반대.
다이 사이드.
가영, 가영 앞에 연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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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겹치면 안 돼. 겹치면 말해줘야 돼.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윤정 좋았어.
왜? 삼바 볼이야 또 또 또 윤정 good 좋아.
수진. 오케이. 가운데 있다. 가운데. 가운데.
나가 윤정이 나가주고. 이거 거기 봐 볼이야. 규희.
이현님 오른쪽. 오케이 수학 가 수학 가.
여기 윤정 가봐. 오케이 사이드 kick-in 진행할게요 SW. 가요 가요. 여기 또 또 다이 나와 다이 나와. 여기 그 삼바 볼이야.
수진 받아줘 가서.
가영 거기 서 있으면 안 되고 계속 움직여야 돼. 지금 수비 상황이잖아. 그럼 상대편한테 이럴지 가운데로 가운데로.
나가야 돼 윤정 윤정.
좋다.
헤이 고.
아 좋아 좋아.
이걸 이걸 미리 갔으면 수비 상황이
코너 코너 코너킥이야 코너킥.
수비한테 가 있어. 수비 상황.
수아 거기 수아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헤이 헤이
그렇지.
너 따라다니면 따라다니면
안 와야 돼.
우리 볼이야 우리 볼 거기까지 거기까지.
따라다녀. 너 따라다녀 따라다녀.
그렇지. 수진 더 앞에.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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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같이.
좋았어. 가까이 하면 가줘.
가영 앞으로 연결.
아 좋다. 좋아 좋아.
오케이 골킥이요.
다시 위치 위치 잡고. 앞에서 해 앞에서.
오케이 줘 줘 줘 줘 줘.
지원 왼쪽 봐야 돼.
세이 앞으로 논스톱 논스톱 안 잡고.
사이드로 사이드로 오케이 good good good.
나이스. 아무도 안 잡았어.
은지 받아줘야 돼.
자기한테 공
마무리해봐.
헤이 나가봐 나가봐 헤이 나가봐.
던지는데 공을 두 번을 손으로 잡았잖아. 근데 손이 이렇게 팔이 이렇게 가지고
세이 또 못 때리게 나가야 돼. 못 때리게.
나가 또 나가.
난 문을 여는 거 공이 힘이 빠져서
아 좋아.
오케이 중앙 골로 진행할게요.
괜찮아.
오케이 우리 골키퍼 한 번 바꿀게요. 원장님.
은진님 나이스. 한정님 한 번만 더 볼게요.
어디 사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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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다시 오케이. 윤정 가봐. 윤정 가봐. 오케이 good. 삼바 볼이요.
이현님 받아주고 수진 앞으로 좀 가주고 은진님 계속 움직여야 돼.
앞에서 앞에서
반대 봐 수진. 좋아.
나가야 돼. 규희 규희. 앞에 가영.
쏘아 가야 돼 쏘아 가야 돼 쏘아 가야 돼.
타이밍이
좋아 좋아.
규 가영 가영.
밀으면 안 돼. 좋아. 아 좋아 좋아.
내가 얘를 유인해서
SW 볼이요.
지원 앞에서 하고 은진님이 가운데 봐주시고.
규희.
집안에 뒤로 불러야 돼. 좀 불러야 돼. 더 불러야 돼. 잘라.
또 가영 해봐 앞에 앞에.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가야 돼.
끝까지 가.
이현님 컷.
가해 끝까지 가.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여기 그 삼바 볼이요.
수진 더 올라가. 수아 거기까지. 뒤에 있어. 못 나가.
끝까지 윤정 끝까지 오케이 나이스. 코너킥이요.
나 오늘 남자친구 생겨가지고 저는 걔는 그냥
안 와야 돼, 안 와야 돼, 안 와야 돼. 윤정 끝까지. 끝까지 가, 또 가. 가야 돼, 나가야 돼. 나이스 한 번 더.
갈 사람이 아 여기 저희 둘이요?
조심, 조심. 또 나가야 돼.
좋아 마무리 좋아.
네, 코너킥 할게요. 네, 세, 사인님, 골키퍼 하셨나요? 오케이, 골키퍼 한번 바꿀게요.
아 수진 거기까지.
또 안 와야 돼, 수비 안 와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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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오케이, SW 볼이요. 앞에, 앞에, 그냥 앞에. 오케이, 오케이.
은지 가운데로 가주고.
가요. 가요.
지원이 앞으로 가. 지원이 앞으로 가.
다시, 다시, 오케이. 윤정, 앞으로.
수아 따야 돼. 수아 따야 돼.
또 윤정, 끝까지, 끝까지.
뒤에 있다 뒤에. 아 좋아.
끝까지야, 끝까지야.
좋다. 마무리해도 돼.
오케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오케이, good. 또, 또, 끝까지. 나와야 돼.
마무리해 마무리.
윤정이 나와야 돼. 윤정이 나와야 돼.
아우 아쉬워.
오케이, 킥, 골킥이요.
수진 키퍼 들어가고 현정이 나와.
빨리 앞에 보고 윤정 보고 윤정 윤정이랑 규희 보고 규희 보고 규희 보고 할 수 있어? 오케이 good, good 좋아요 나가 나가 태희 나가
현정 거 현정 거.
태희 또 가봐
좋아 마무리해 마무리해.
바짝 바짝 또 빨리 윤정 나와야 돼 윤정
현정 내려 현정 내려.
은서 줘야 돼 은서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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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골킥이요
지원 왼쪽 봐야 돼. 앞에서 해, 앞에서 앞에 거기 그대로.
아예 한 번 더 아예 한 번 더 은서
은지 그대로. 좋아.
오케이 good 쌈바 볼이요
앞 가운데.
그냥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뒤에도 써도 되고. 가운데.
오케이 헤이 앞으로 앞으로 와야 돼 은선 나타나 나가야 돼 규희 규희 나가야 돼
지원 가야 돼. Good. 수아 가. 현정 뒤로 불러.
은선 나타나면 어떡해.
오케이 코너킥이요
수아 올려.
가운데 비었다 윤정.
자, 까비.
앞으로 끝까지 지지마 지지마
형님 영상 좀 근데 보내주실 수 있나요?
어, 네, 그럼요. 네.
나가야 돼서
어, 귀 좋아, 귀 좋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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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끝까지.
있어 그냥 거기 서 있어 서 있어 발 뻗지 말고 서 있어 또
아, 저희 단톡방에 계시죠?
아
또 나가야 돼 헤이 나가야 돼 그냥
제, 어, 예, 제가 거기다 올리면은 예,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골킥이요 유희 골키퍼 안 했죠?
주원이 왜 이렇게 잘해?
했어요? 오케이 세희랑 바꿀게요 <clears throat> 너무 좋아한다 다해 다해
그니까 엄청 좋아해요.
앞에서 해. 이현 앞으로 가.
세희 은선 보고 던져봐 하나 둘셋 오케이 그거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조심 조심
현정 거, 현정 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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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괜찮아 고개 들어 어디 봐.
오케이 중앙골로 진행할게요
유진님 나이스.
지금 쌈바 지금 쌈바 계속 누가 올려줘가지고 스코어
나이스 어 조심
말들이 되게 많아.
나타나 나타나 하면 나타나 은선
지금 그거 볼 시간이 없어 나는. 앞에 있다 앞에.
은선
반대 반대.
거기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마무리. 오.
은선 윤정님 괜찮으세요? 은지 좋아요 좋아요.
현정 가운데. 현정 뒤로.
가운데 뒤로.
오케이 좋아요 끝까지 끝까지 플레이.
잘 잡고 잘 주는 것만 하자. 잘 주. 어 은선.
뒤 줘야 돼 뒤.
오케이 은선 몸싸움 좋았어. 은선 은선 좋았어 몸싸움.
코너킥이요.
그렇게 해야 돼.
코너킥이요. 골키퍼 한번 바꿀게요 인정.
가요 어떻게 하랬지 수비 상황 때?
수진 올라가.
수비 상황 때 어떻게 하랬죠? 수비 상황 때 사람 따라가지 사람 따라가지.
은선 가운데 안 돼. 은선 끝까지 은선 끝까지 나가.
나오는 공 차야 돼. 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게 골킥이요.
다시 원위치. 수진 원위치. 앞에서 해 앞에서 현정 앞으로 가.
윤정.
지원 왼쪽 봐야 돼. 지원 왼쪽 봐야 돼.
윤정.
또 둘 데 없으면 접근해줘야지 접근. 어 가영 볼 받으러 한번 가봐.
윤정.
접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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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근.
지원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오케이 나이스.
어 좋아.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예, 골킥이요. 이거 그 뒤로 목 나갔어 지금. 윤정.
또 앞으로 연결 논스톱 논스톱 논스톱.
지원 가야 돼. 지원 가야 돼.
사이드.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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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또, 또 수비 다이 수비 다이. 잡아 잡아 잡아.
마무리.
바로 던지자 바로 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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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
현정 밀면 안 돼.
아이 뭐야.
은선 앞에 패스.
그렇지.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은선 좋았어.
오케이 SW 볼이요.
은선 또 움직이.
수진 뒤에 봐야지. 이현 앞에 이현 앞에.
뒤 조금만 앞으로. 뒤 조금만 앞으로.
수아 거 수아 거.
가요. 그렇지.
가영 또 가봐. 가영 또 가봐. 가영 그렇지.
지원 올라가줘야 돼. 지원 올라가줘야 돼.
뒤에 봐. 뒤에 봐. 오케이 good.
오케이 가영 가영 가영.
삼바 볼이요.
수아 반대편으로 반대편으로.
좋았어. 또 앞에서.
이현 아 이현님 내려가 주셔야 돼 좀. 좋아.
오.
와야 돼. 가영 와야 돼. 가영 와야 돼. 가영. 가영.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오케이 또 좋았어.
오케이 삼바 볼이요.
수아 아니 수아 어 현정 현정 내려.
예 맞아요.
마크 할게요. 잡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